100세 시대의 청년의 기준이 어떤 것에 있는가? 20세부터 64세까지를 유엔에서는 청년으로 봅니다. 65세부터 79세까지를 중년으로 봅니다. 80세부터 100세까지를 노년으로 봅니다. 기준이 달라졌죠. 지금 시군에 가보면 특히 그 군단위의 동네 가보면 청년회장이 60이 넘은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유엔 기준과는 달리 나는 청년의 기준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청년의 기준은 꿈이 있느냐. 꿈을 가진 사람이라면 80세가 돼도 나는 청년으로 봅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20대도 그건 청년이 아니죠. 세상에 태어나서 꿈을 갖고 사는 사람은 늘 나는 청년으로 봅니다. 요즘 청년들이 참 어려운 점이 많죠. 취업도 어렵고 결혼도 어렵고 주거도 어렵고 출산, 양육, 또 치솟는 물가 정말 어렵죠. 그런데 지금 청년들한테 어려운 게 아니라 저희들 때는 더 어려웠습니다. 저희들 때는 한국 사회가 이렇게 풍요롭지 않았어요. 정말 힘든 시대에 그런 세월을 보냈습니다. 우리 아버님 때, 여러분들로 기준으로 할아버지 때죠. 그때는 더 어려웠어요. 그때는 정말로 보릿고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봄 되면 끼니를 때울 수 없어가지고 시골에서는 뒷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껍질을 캐다가 벗겨서 먹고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도 있었어요. 1960년대 초에는 대한민국의 국민소득이 62달러였어요. 아시아의 최빈국이었어요. 62달러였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3만 달러 넘어서서 4만 달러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이 풍요로워졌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요즘 청년들이 정말 꿈이 없이 살아가는 걸 볼 때는 참 저는 보기 딱하다. 현실에 어려움이 있어도 이 꿈을 갖고 살면 별로 불행하지는 않습니다. 요즘 결혼 풍속도도 내 쳐다보면서 부모님의 도움으로 집을 마련하고 부모님의 도움으로 또 생활하고 그런 것은 나는 참 청년답지 않은 행동들이다. 난 그렇게 봅니다. 어렵게 만나가지고 힘을 합쳐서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게 그게 세상 사는 재미가 아닌가. 힘들더라도. 근데 요즘 그런 순정시대는 아니죠. 결혼할 때 보면 뭐 조건 따지고 다 따지죠. 응? 그래서 그런 걸 쳐다보면서 요즘 청년들은 꿈을 갖지 않고 살기 때문에 각박해졌다. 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 대구시에서 청년들은 그 사이에 늘 떠나가는 도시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금년 5월부터 청년들이 떠나가는 도시가 아니고 돌아오는 도시로 변모를 했다는 거, 그거 참 반가운 이야기입니다. 대구시가 청년들을 위해서 청년들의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기 위해서 2년 전부터 ABB, 로봇, 모빌리티, 헬스케어 이 5대 신산업 중심으로 산업 대개편을 시작을 하고 또 많은 중심 기업들이 대구로 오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많아졌고 수도권에 가지 않아도 될 정도의 그런 첨단 산업들이 대구로 몰려들기 시작했죠. 거기에다가 TK 신공항과 달빛철도 건설 그걸 통해서 거대 남북 경제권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 동성로 관광특구 지정, 여러 가지 청년들을 위한 축제 이것도 대구시에서 직접 하고 있고, 청년들의 행복주택 주거비 지원 이것도 지금 하고 있고, 또 대구 교도소 부지에는 대단위의 청년타운을 만들려고 어제 발표도 했습니다. 앞으로 대구가 우리 청년들에게 매력적인 도시가 되기 위해서 많은 변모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마 2년이 지나면 확연히 달라지는 대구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 서울 가지 않아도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우리 공무원들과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의 날이라고 특별한 날이 아니고 1년 365일이 청년의 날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부모님한테 기대지 말고 자력으로 내 힘으로 세상 살아가는 방법을 찾기 바랍니다. 나는 그래 살았거든. 정말로 여러분들이 정말 꿈과 희망을 갖고 산다면 세상은 참 아름답습니다. 꿈과 희망이 상실한 사람들은 그것은 이제 저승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꿈과 희망을 갖고 또 꿈만 가지고는 살 수 없겠죠. 그에 걸맞는 땀과 노력이 따라줘야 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